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7월 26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이미 광고 말씀드렸듯이 오늘 오전 10시에 다운이에 있는 가주장의사에서 고 조재숙 권사님, 정재숙 권사님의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립니다. 시간 되시는 성도님들은 참석해 주셔서 유가족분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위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9장 17절부터 26절까지인데요. 그중 23절과 24절 두 구절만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4세기, 5세기경 신학자인 성 어거스틴이 첫째도 겸손이요, 둘째도 겸손이요, 셋째도 겸손이라고 했다는 이야기는 너무나도 잘 알려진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오늘날에는 소위 자기 PR의 시대라고 가능하면 사람들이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자랑하고 남들보다 자기가 뭔가 좀 더 잘하는 것을 부지런히 홍보하고 알려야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회사에서 승진도 하고 또 더 좋은 조건의 회사로 스카웃되어 가기도 하는 그런 시대인데요. 심지어는 우리 성도들도 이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자기를 높이고 자랑하며 또 교회 안에서조차 내가 더 잘났느니 네가 더 못나느니 서로 다투는 그런 부끄러운 모습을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학벌이나 직업이나 돈처럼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유치하게 자랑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영적인 것들, 신앙적인 면에 있어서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성경 말씀을 더 잘 알고 내가 더 많이 기도하고 내가 더 큰 은사를 받았고 내가 더 귀한 직분을 받았고 내가 더 신앙생활을 오래 했고 그와 같은 것들을 자랑하면서 다른 연약한 성도들을 은근히 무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자랑과 교만이 그저 어제 오늘만의 문제는 아니지요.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와 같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정확히 그랬고 또 고린도 교회와 같은 초대교회 안에서도 동일하게 있었던 문제입니다. 또 그보다 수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이미 말씀하셨을 정도로, 아니 예레미야보다도 훨씬 이전에 이미 비슷한 말씀을 여러 번 말씀하셨을 정도로 인간의 자랑과 교만은 매우 뿌리 깊은 우리의 죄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에서 하나님은 크게 세 가지 영역과 관련하여 자랑하지 말라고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그런데 사실 어디 이 세 가지 뿐이겠습니까? 미스 코리아는 그의 미모를 자랑하지 말라. 가수는 그의 노래 실력을 자랑하지 말라. 국회의원은 그의 권세를 자랑하지 말라. 대형교회는 그의 성도수를 자랑하지 말라. 등등 따져보면 셀 수 없이 많은 자랑거리들이 우리 인간들에게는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든 것들을 자랑하지 말라고, 높이지 말라고, 더 나아가 의지하지 말라고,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 이유는 그런 것들이 하나같이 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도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셨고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더 이상 쌓아둘 곳이 없을 정도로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잔뜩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어리석은 부자와 같이 참으로 불쌍하고 비참한 사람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앞뒤로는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마치 샌드위치처럼 둘러싸고 있는데요. 지혜로운 자의 지혜나 용사의 용맹이나 부자의 부함은 이제 곧 그들에게 내려질 하나님의 그 무서운 심판으로부터 그들을 건져내 주지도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지혜, 용맹, 부함 그런 것들은 그 자체로서 악한 것이 아니죠. 일반 은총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참되신 여호와 하나님보다 더 자랑하고 사랑하고 의지하는 순간 사람의 지혜와 힘과 돈은 다 그저 무익하고 가증한 우상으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우상은 사람들을 구원해 줄 능력이 하나도 없을 뿐더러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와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무익하고 헛된 우상들 자랑하거나 의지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자랑하고 높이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24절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입니다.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않으시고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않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정함이 없는 재물에 이리저리 늘 옮겨다니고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그런 불확실한 재물에 소망을 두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참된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참으로 지혜롭고 명철하여서 하나님을 아는 자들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정말로 깨달은 자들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비로소 참된 자랑을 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남들보다 똑똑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런 진리를 깨닫게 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값없이 주어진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약적인 사랑, 곧 헤세드와 정의와 공의를 우리에게 이미 베풀어 주셨고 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원래 어리석은 자들이지만 예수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기에 이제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 역시도 지혜로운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원래 힘없고 연약하고 겁쟁이에 불과한 자들이지만 그러나 사탄 마귀와 맞서 싸워 이미 승리하시고 뱀의 머리를 깨뜨리신 우리의 왕, 대장, 용사이신 예수님께서 가장 강하고 용맹스러운 분이시기에 우리 역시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용맹스러운 군사로서 날마다 영적 전쟁을 치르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원래 가난한 자들이지만 그러나 가장 부요하신 성자 예수님께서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가난하게 되셨기에 우리를 위하여 온갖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셨기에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부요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이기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그와 같이 지혜롭고 용맹스럽고 부요하게 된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도 또한 하나님을 본받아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이 땅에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도 다 우리 스스로의 인간적인 지혜와 힘과 능력으로 부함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만 감당할 수 있는 것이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 부활의 새 생명의 능력으로만 감당할 수 있는 것이기에 우리는 또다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인간적인 그 무엇으로 어리석게 자랑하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주 안에서만 자랑하고 우리 주님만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녀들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고 식구들 다 몸 건강해서 특별히 아픈 사람 없고 집에 돈이 넉넉해서 먹고 사는데 큰 어려움이 없고, 물론 하나님께 당연히 감사해야 할 제목들이죠. 하지만 그런 것들을 사람들 앞에서, 더군다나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또 그런 것들 자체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성도들이 공부 잘하고 몸이 늘 건강하고 이 세상 사람들보다 돈이 더 많아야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공부를 잘하든지 못하든지, 머리가 좋든지 나쁘든지, 몸이 건강하든지 병약하든지, 돈이 많든지 적든지 아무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자랑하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늘 감사하며 예수님을 굳게 믿고 신뢰하며 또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과 날마다 겸손히 동행하며 이 땅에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인간적으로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들 앞에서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는 너무나도 연약한 자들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남들보다 조금 더 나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조금 더 많이 가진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저 다 도토리 키재기에 불과할 뿐 그것들이 우리를 구원할 수도 없으며 하나님을 그것들로 기쁘시게 해드릴 수도 없는 것을 저희들이 분명히 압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만이 우리의 참된 소망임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늘 하루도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고 조재숙 권사님의 천국 환송 예배, 또 부활 대망 예배를 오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예배를 통하여서도, 장례 예배를 통하여서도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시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신령한 은혜와 위로와 평강으로 우리 모두를, 특별히 우리 유가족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 한 분만 자랑하고 높여드리는 복된 하루 사시기를 바랍니다. 샬롬.